안녕하세요. 매일스픽 제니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정말 자주 들리지만 막상 쓸 땐 헷갈리는 그 표현. 바로 get to입니다. get to의 어법 중에서 미드에도 잘 나오고 잘 활용하면 원어민 느낌의 영어를 구사할 수 있는 표현을 배워봅니다. get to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어떤 일을 할 수 있게 되어서 기쁘거나 운이 좋다고 느낄 때 쓰인다는 점이 바로 핵심입니다. I get to work from home. 재택근무를 할 수 있게 됐어요 라는 예문입니다. 여기서 work from home은 재택근무하다 라는 표현으로 잘 기억하시고요. 단순히 I work from home 이라고 얘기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I work from home은 나는 재택근무를 하고 있어 라는 단순한 사실을 확인시켜주는 의미입니다. 동사 work는 그냥 원래 그렇게 해 이고 get to를 쓰면 그게 주어진 기회라서 고맙다는 뉘앙스예요. 또 다른 예문을 들어보겠습니다. We met the C E O. 우리는 씨이오를 만났다. 음, 그냥 만난 사실이죠. 이번에는 got to를 사용해서 말해보겠습니다. We got to meet the C E O. 그런데 이렇게 got to를 쓰면요. 우리는 씨이오를 만나볼 수 있었어요. 운이 좋았죠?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의미로 하게 되다 라는 의미의 get to가 있습니다. How did you know each other? 너희들은 어떻게 알았어? 여기서는 이미 알고 있었던 사실에 초점을 맞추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지만 How did you get to know each other? 라고 이야기하면 너희 둘은 어떻게 알게 됐어? 즉, 알아가는 관계를 물어보는 거예요. 한국어에 둘이 어떻게 안 거야? 라는 말과 너무 찰떡입니다. 그래서 get to know each other는 점점 알아가게 되었다는 뜻이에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나는 재택근무를 합니다. I work from home. 나는 재택근무를 할 수 있게 됐어요. I get to work from home. 우리는 씨이오를 만났어요. We met the C E O. 우리는 씨이오를 만날 수 있었어요. 운이 참 좋았어요. We got to meet the C E O. 너희들 어떻게 알았어? 알게 된 사실만 알려줘. How did you know each other? 너희들 어떻게 알게 된 거야? 얘기 좀 해봐. How did you get to know each other? Get to만 잘 써도 정말 영어가 많이 늘게 됩니다. 이제 복습하시면서 댓글로 적으시면 기억력이 삼십 퍼센트 올라갑니다. 지금까지 매일스픽 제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